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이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확률 질량 함수 자체가 무엇다? 확률이다. 뭐다? 뭐다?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v3x 플러스 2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확률 질량 함수가 한 확률이라고 했죠? 자, 확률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 이때 확률은 뭐가 돼요? 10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게 확률이 되는 거고, 0일 때는 10분의 2, 그러니까 10분의 2라고 적을게요. 10분의 2, 1일 때는 10분의 a 플러스 2, 2일 때는 10분의 2a 플러스 2. 어쨌든 이 확률들을 다 더하면 1이 되어야 되는데, 자, 이걸 다 더해 볼게요. 분모는 전부 다 10이고 분자끼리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 2, a 플러스 2, 2a 플러스 2, 이 값이 1이 되어야 되고, 여기는 이렇게 없어지고 양변에 10을 곱할게요. 그러면 여기는 4, 6, 8, 2a 플러스 8은 10이 되고, 그래서 a 값을 구해보면 a는 1이 돼요. 자, a가 1인데요. 그러면 a가 1이니까 이때 확률은 10분의 1, a가 1이니까 10분의 1, 여기는 10분의 2, 1이니까 10분의 3, 여기는 10분의 4. 다 더해보니까 1이 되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먼저 x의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x의 평균은 분모는 전부 다 10이고 이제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1, 여기는 0, 여기는 3, 이렇게 곱하니까 8. 그럼 10분의 10이 되니까 평균은 1이 되고, 분산을 구해보면 분산은 분모 10, 이제 제곱하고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 여기는 0, 여기 제곱하고 곱하면 3, 제곱하고 곱하면 4 곱하기 4니까 16이고, 이게 끝이 아니고 평균의 제곱을 빼야 된다고 했죠. 자, 빼면 10분의 얼마예요? 10분의 20이니까 2-1이 되어서 분산이 1이 나옵니다. 그때 v3x 플러스 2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이 v3x 플러스 2는 어떻게 구해도 돼요? vx, x의 분산에다가 3을 곱하는 게 아니라 제곱한 9를 곱하고 더하는 거 아무 상관이 없다고 했어요. 그러면 vx가 1이었으니까 구하는 값은 9가 됩니다.